자, 이어서 자, 위에 있는 People and Books 쭉 써 있고 그 다음 밑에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자, 위에 있는 책자에서 바로 아래 있는 글자 먼저 써, 어, 써보도록 하죠. 자, 요 글자는 자, 좀 보기 편해야 될 테니까 좌우 갈라놓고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요거 이제 필요 없겠죠? 닫고. 자, 타입 툴 가지고 타입 툴 가지고 화면에 그냥 클릭해서 쓰시면 되는데 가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드래그 하시더라고요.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안 되는 건 아닌데 얘랑 그냥 클릭하는 거의 차이점은 틀 안에만 글씨를 쓸 거냐 아니면 그냥 틀이 없이 자유자재로 글씨를 쓸 거냐, 약간 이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글씨를 쓴다. 자, 글씨 색깔이 어, 파란색이네요. 자, 아무거나 색깔 바꿔놓고 이곳에다가 글씨가 안 보이니까 아, 굉장히 글씨가 크네요. 자, 줄여놓고. 네. 그러면은 이것도 꺼주셔야겠죠. 자, 대문자, 뭐 소문자 이런 거 체크 확인하시고 people and books, 컴마, 자, so little times 하고 컨트롤 엔터를 누르셔야 끊어집니다. 자, 그냥 쓰는 것과 지금의 가장 큰 차이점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분명히 다 썼거든요. 하지만 얘는 일정한 틀 안에 갇혀진 아이기 때문에 넘치면 넘쳤습니다 라고 그냥 표기만 해주고 끝납니다. 넘쳤다는 표시는 여기 보시면 끝에 숫자가 이렇게 딱 갈라져 있죠. 이 표기 갈라져 있는 요 뜻이 글자가 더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럴 때는 과감하게 박스 크기를 조금 더 늘리시는 수밖에 없고요. 어차피 서체는 바꿔야 되니까 자, 전체 선택하고 해당하는 서체는 아까 크리스마스 어쩌고저쩌고 했으니까 선택해서 찾아야죠 뭐. 쭉. 그러면 쭉 찾아서 자, 저만 안 보이는 건가요? 일단은 한번 그럼 C H R I 서체 이름이 크리스마스가 아닌가? <laughs> 자, 한 번 더 점검해 볼게요. 아, 미라클이군요. 자, Miracle and Christmas네. 그러면 네, Miracle and Christmas 찾았고요. 색깔 선택한 상태에서 보시면 바로 색깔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일부러 선택해서 놓고 보고 있는데 레이어만 잡고 하셔도 똑같이 됩니다. 해당 이 텍스트 좌우 가운데 정렬일 테니까 가운데 정렬, 박스로 되어 있는 상태니까 맞춰주시고, 글자 크기 따로 지정이 안 되어 있다면 여러분이 직접 보시면서 입력. 위하고 아래에 있는 글자 사이가 너무 멀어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따로 쓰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얘로, 얘가 행간, 뭐 레딩이라고 얘기했죠. 레딩으로 간격을 줄여서 자, 맞추시면 됩니다. 이 서체가 좀 이상하게 티티티라고 보이는데 티티엘이라고 분명히 전 썼거든요. <laughs> 이런 느낌도 좀 있어요. 자, 여튼 해당 서체의 느낌에 맞춰서 배치하시고, 끝이면 그대로 끝내셔도 관계가 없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내용, 미리어드 프로와 맑은 고딕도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 밑에 있는 글자, 그냥 요 글자 그대로 가져가죠. 뭐 이때 일단 하나는 그대로 카피하겠지만 하나는 책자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책자 안에다가 담아주시고, 얘는 밑에 거니까 밑에다 넣어주시고, 자, 책자에서 어, 약간의 팁을 좀 드리자면 이겁니다. 여기 레이어에는 써있는 게 여기서는 People and Books라고 써있으니까 똑같이 쓰시는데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제목과 내용으로 정확하게 구분해서 레이어 이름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특히 웹 쪽에서는. 얘가 전체 제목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앞에 있는 썸네일을 더블 클릭하시면 글자를 선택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레이어상의 이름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요 글자, 문자에 써있는 내용을 수정하는 겁니다. 정확하게는 내용 수정이 아니라 레이어의 이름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타이틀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앞에 있는 이 레이어의 내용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이런 것도 알고 계셔야 되겠죠. 웹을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레이어의 이름을 명확하게 해주셔야 되는 거고, 편집할 때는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하지만 바꾸시는 것을 권장은 드립니다.
위에 거 처리됐고요. 아래 거에서 하단 틀에서 하나는 틀 위에 들어가는 거니까 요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뭐 이천십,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천이십이 할게요. 이공이공 슬래시 공이에 슬래시 오일이라고 할게요. 이 아이를 서체 Myriad Pro였으니까 Myriad Pro라고 찾아서 서체가 굉장히 크니까 사이즈를 줄여서 굵기 있, 있을까? 자, 굵기가 굉장히 많죠? Myriad는 굵기가 좀 많, 어, 많은 편입니다. 저는 세미 볼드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설정해서 타입 박스가 더블 클릭해서 보면 굉장히 크니까 방해될 수 있으니 필요 없을 때는 줄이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혹시나 타입 박스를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그냥 쓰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이런 아이들. 그리고 덤으로 텍스트의 색깔을 바꾸는 방법은 제일 쉬운 건 레이어 선택하시고 바로 캐릭터 패널에서 컬러를 누르시면 다이렉트로 컬러를 설정할 수 있죠. 이게 제일 쉬워요. 레이어에서 그냥 선택하고 바로 캐릭터 패널에서 바꾸시는 게 제일 쉽고, 또 다른 방법은 더블 클릭해서 컬러 오버레이로 바꾸시는 방법도 있죠. 더 쉬워서 칠하는 방법. 상황에 따라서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러스트레이터일 때는 반드시 도형화 처리해야 된다라는 규칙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포토샵에서도 도형화 처리하는 방법 어, 궁금하시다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빈 레이어 만들어서요, 두 개 합치면 그냥 처리됩니다. 이게 제일 쉬워요. <clears throat> 글자를 도형화 처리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굉장히 많은데 한 세 가지에서 네 가지가 가장 보편화된 방법이에요. 첫 번째는 이 글자를 그대로 레이어 카피하신 다음에 그대로 합치는 방법이에요. 똑같은 글자가 두 개 있으니까 이미지를 합쳐도 문제되진 않겠죠. 근데 얘는 단점이 딱 하나 있어요. 미세하게 커져요, 글자가. 보시면 미세하게 뭔가 두께가 좀 달라지는 느낌 보이시나요? 이것 때문에 레이어 두 개 합치면 미세하게 커집니다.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마우스 오른 버튼 누르시면 Rasterize, 이미지로 서체를 변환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른 버튼 누르시면 바로 이미지화 처리하는 버튼이 있으니까 별도 레이어 만들고 뭐하고 할 필요 없겠죠. 이런 방법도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빈 레이어 만들어서 바로 합치는 방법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유는 다른 상황에서도 뭐 스타일 만들고 뭐하고 하는 상황에서도 여러 상황에서도 똑같은 방법을 쓰면 이미지화 처리되기 때문에 그냥 이 방법으로 저는 고수하고 있는 것 뿐이고요. 편하신 방법대로 하십시오. 세 가지 가장 많이 쓰는 거 알려드린 거고요. 자, 그러면서 밑에 있는 글자 bookstore grand open layer copy해서 그냥 그대로 끌고 내려가겠습니다. 해당 데이터 글자 바꿔야겠죠? Bookstore grand open ESC 누르시면 취소된다고 알려드렸고 컨트롤 엔터. 자, 소문자이기 때문에 강제로 대문자 바꾸는 버튼이 있죠. 여기는 이 caps를 버튼 누르시면 강제로 대문자 바꾸는 이야기였고, 색깔 흰색이니까 저는 흰색으로 컬러 버튼 눌러서 흰색으로 씨엠와이케이 확인하신 다음에 OK 누르시거나 스와시 이용하시거나. 자, 됐고요. 근데 조금 더 차이를 두자면 얘는 저는 가운데 정렬 해놨어요. Paragraph에서. 근데 양쪽 정렬을 하시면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걸 알려드린 이유는 여기는 양쪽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진 상태였기 때문에 이거 알려드리려고 한 거고요. 사이가 너무 많이 비었잖아요. 아까 드래그해서 박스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타입 가이드 박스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알고 계시라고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립니다. 자, 마지막 자, 마지막으로 얘는 그림자가 있었는데 어떤 분들은 얘를 이렇게 하십니다. 레이어 카피를 해서 하나의 색깔은 위에 있는 이 색깔처럼 만들고 또 하나는 흰색을 만들어서 레이어를 이렇게 옮겨서 배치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틀린 건 아니에요. 틀린 건 아닌데 아쉽다면 혹시라도 bookstore grand open이 아니라 글자 바꿔야 돼. 예를 들어 우리는 책 가게가 아니라 말이 안 되겠지만, 자, 치킨 가게야. 그러면 뒤에 글자 따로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방법 말고요. <clears throat> 자, 별거 아니지만 한꺼번에 바꾸시려면 레이어 스타일에서 레이어 스타일에서 드랍 섀도우 그림자를 배경 색깔을 색깔을 스와치에 있는 컬러를 이용해서 입력을 하시고, 던진 게 아니기 때문에 사이즈 제로 시키면 던지지 않는 형태로 가질 수 있고요. 내가 지정한 색깔과 다른데요. 블렌드 모드가 멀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겹친 색깔보다 더 어둡게 처리되는 거니까 노멀로 바꾸시면 원래 색깔 그대로 뜨겠죠. 포토샵은 블렌드 모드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 다음에 거리가 너무 머니까 distance, 거리 값을 줄여서 필요하다면 앵글, 각도까지 조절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누르신다면 처리됐습니다. 이제 남은 건 경기도 수원시 추첨이라는 글 항목일 테니까 가지고 계신 내용 중에 하나를 카피 또는 새로 만들어서 해당하는 곳에 경기도 수원시라고 쓸게요. 저는 경기도 수원시까지만 쓰겠습니다. 자, 아까 했던 서체는 영문 서체였기 때문에 강제로 한글로 치환이 되겠죠. 그리고 사용하시려는 정확한 서체로 바꿔서 재수정하셔야지만 필요한 내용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글자는 그냥 제가 이렇게 쓰긴 했습니다만 실제로 더 디테일하게 사용하실 거라면 하나씩 하나씩 다 잡아서 이렇게. 그리고 또 레이어 위치, 레이어 위치를 잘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에 맞게끔 레이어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수정하는 게 가능하니까요. 내용도 있죠. 간단한 경품 추천이 있습니다. 이런 거. 자, 그러면서 마지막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그 팁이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가이드라인으로 이렇게 아래에서 삼 밀리미터 밀리지 않게끔, 밀려도 문제가 되지 않게끔 하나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면은 인쇄가 아래로 밀리면 문제가 없겠지만 위로 밀려 가지고 여기까지 딱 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 바짝 붙어 있으니까 좀 보기가 싫을 수도 있겠죠. 또는 위쪽으로 밀린다는 얘기는 여기가 위쪽으로 밀려서 여기가 인쇄된 게 아니라 여기까지 인쇄가 된다면 아래쪽의 경우는 이만큼 잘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예요? 글자가 너무 아래쪽에 붙어있으니까 보기가 굉장히 싫어지겠죠. 그러니까 삼 밀리미터의 여백을 두셨다면 실제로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 공간은 적어도 오 밀리미터 정도는 안으로 들어가서 작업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안 그러면 너무 보기가 싫어져요. 보기가 싫어지니까 조금 더 이렇게 살짝 들어가 주는 게 훨씬 더 낫다. 이런 이야기를 조금 더 드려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서체는 너무 많이 사용하시면 오히려 독이 되니까 적당하게 섞어서 가급적이면 비슷한 서체로 보이게끔, 어색하지 않는 서체로 모아서 사용하시고 이대로 저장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인쇄하실 때는 피디에프, 피에스디 파일은 가끔 어떤 업체들은 인쇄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서체 때문에 서체가 깨지거나 날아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제이피지나 피디에프로 전환을 해가지고 저장하고, 자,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퀄리티는 무조건 최대로 십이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해서 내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이피지로 하시면 어차피 삼백 디피아이고 뭐 수정하거나 그러지 못하게끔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인쇄를 해줄 때도 큰 문제 없이 바로 해줄 거예요. 근데 피에스디로 하시면 서체가 만약에 이 미라클 서체가 없다 그럼 깨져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포토샵은 어느 정도 보완 작업이 되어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는 주의하셔야겠죠.